지금 유럽 정계가 조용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도 중국도 이제는 독일조차 밀려나고 있는 이 흐름의 중심엔 놀랍게도 한국이 있습니다. 프랑스 리옹, 한 전직 영국 외교관이 갑자기 외교를 접고 한국 제품 플랫폼을 만들겠다고 선언한 이유, 그녀는 말합니다. 내가 믿는 건 자본이 아니라 한국의 철학입니다. 과연 무엇이 한 나라의 소비 문화를 바꾸고 정부 정책까지 움직였을까요? 우리가 몰랐던 한국의 진짜 힘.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 윈터, 영국 출신 전직 외교관이었습니다. 지금은 프랑스 리옹에 살고 있죠. 여러분께서는 제 이름이 낯설 수도 있지만 제가 겪은 일은 여러분의 나라, 대한민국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세계 정세를 보면 중국과 일본의 영향력이 커지는 듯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걸 직접 목격했습니다. 브뤼셀에서 파리로 향하는 기차 안에서 저는 이유 무역회의 자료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오랜 외교관 경력을 가진 저로서는 익숙한 업무였죠. 하지만 그날 회의는 달랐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긴장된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최고조에 달한 상황이었고 이는 유럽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전역에서 미국 제품 불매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대표가 회의 초반에 보고했습니다. 화면에는 파리, 마르세유, 리옹 등 주요 도시의 시위 장면이 비춰졌죠. 사람들은 윤리적 소비를 외치며 미국 기업의 제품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 파괴, 인권 침해 등의 이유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독일 대표의 말이 이어졌습니다. 제 동료들은 모두 심각한 표정이었습니다. 유럽의 소비 시장이 요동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였습니다. 벨기에 대표가 의미심장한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현재 유럽 시장에서 유일하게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는 국가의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회의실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의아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한국? 왜 하필 한국인가? 그 순간 스크린에는 Korean ethics라는 단어가 크게 표시됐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한국 제품이 가진 특별한 가치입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히 가격이나 기능만으로 제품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제품 뒤에 숨겨진 가치, 철학, 윤리를 선택하는 겁니다. 벨기에 대표의 말에 회의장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습니다. 물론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은 알고 있었지만 그게 전부였죠. 하지만 그날 회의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보고서를 자세히 읽어보니 미국과 중국 제품이 유럽 시장에서 퇴출되는 사이 한국 제품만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생존하는 수준이 아니라 오히려 더 번창하고 있었죠. 회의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 파리의 거리에서 젊은이들이 한국 화장품을 들고 다니는 모습을 봤습니다. 또 길모퉁이에서는 누군가 한국 라면을 먹고 있었죠. 이전에는 눈여겨보지 않았던 광경들이 갑자기 새롭게 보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외교관 생활을 접고 이 현상을 더 깊이 연구해보기로 한 겁니다. 외교관 생활을 마치고 고향인 리옹으로 돌아온 저는 윤리적 소비 운동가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옹은 프랑스의 미식 도시로 유명하죠. 그만큼 식재료와 상품에 대한 기준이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매주 방문하는 작은 시장에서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게 됐습니다. 안나, 이것 좀 봐요. 요즘 젊은이들이 미쳐 날뛰는 한국 라면이래요. 시장의 단골 상인 마리 아주머니가 저를 부르며 말했습니다. 상자에는 빨간색 글씨로 신라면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옆에는 김밥 키트, 한복 원단, 심지어 한국산 마스크팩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진열돼 있었죠. 더 놀라운 건 이 제품들을 구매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프랑스 현지인들이 한국 제품을 찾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한 십 대 소녀에게 다가갔습니다. 왜 하필 한국 제품을 고르는 거니? 제가 물었습니다. 소녀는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한국 브랜드가 믿을 수 있어서 골라요. 그들은 정직하게 제품을 만들고 환경도 생각하고 노동자들도 존중하니까요. 열여섯 살 소녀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확신에 찬 대답이었습니다. 한 육십 대 여성도 한국산 김치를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도 같은 질문을 했죠. 그녀의 대답은 더욱 깊이가 있었습니다. 젊은이, 우리가 지금 먹는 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남길 가치야. 이 한국 식품은 화학 첨가물이 없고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져. 내 손주에게 이런 가치를 물려주고 싶어. 그날 저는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이 한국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는 다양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신뢰였죠. 그들은 한국과 한국 제품을 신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현상을 어떻게 하면 더 널리 알릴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한국의 중소기업 제품들을 유럽 시장에 소개할 수 있을까? 그때 제 머릿속에 하나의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한국 제품만을 curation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 보자는 것이었죠. 그날 밤, 저는 밤새 기획안을 작성했습니다. 플랫폼의 이름은 La Vue de Korea, 즉 한국을 바라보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이제 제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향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플랫폼을 만들기로 결심한 후 저는 한국 중소기업들과 직접 연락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언어 장벽도 있었고 시차도 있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 기업들은 매우 열린 자세로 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윈터 씨, 저희 브랜드를 유럽에 소개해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한국의 작은 비누 제조업체 대표가 이메일로 보내온 첫 마디였습니다. 그분의 성의와 열정에 저는 감동했습니다. 며칠 밤을 새워가며 유통망을 구축했고 제품 선정 기준도 명확히 했습니다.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제품, 노동자의 권리를 존중하는 기업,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되는 제품, 이런 기준을 충족하는 한국의 숨은 가치를 담은 제품들만을 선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의 문화와 철학에 점점 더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정칭 문화였습니다. 비즈니스 관계에서도 인간적인 유대감을 중시하는 문화는 현대 유럽의 차가운 비즈니스 환경과는 대조적이었죠. 한국 기업인들은 계약서보다 약속을, 이익보다 신뢰를 더 중요시했습니다. 플랫폼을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첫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프랑스의 유명 주간지에서 저희 플랫폼을 소개한 겁니다. 특히 한국의 소기업 비누 브랜드를 정직한 공예로 칭하며 큰 지면을 할애했죠. 한국의 장인 정신은 우리가 잃어버린 가치를 되찾게 해준다. 기사의 한 구절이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주문이 폭주했고 저희 서버는 잠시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그때 한 기자가 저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인가요? 영국 출신인 당신이 한국 제품만을 취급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나보다 한국이 더 믿음 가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외교관으로 일하며 많은 나라를 방문했지만 한국만큼 약속을 중요시하고 정직함을 가치로 여기는 나라는 드물었습니다. 그들은 말하는 대로 행동하고 행동하는 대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인터뷰 기사가 나간 후 저희 플랫폼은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문화와 가치를 함께 구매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 한국 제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였던 겁니다. 저 역시 이 과정에서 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비즈니스 차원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한국의 가치를 유럽에 전하는 것. 그것이 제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제품 설명에 한국의 철학과 문화적 배경을 함께 소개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에 더욱 매료되었고 한국에 대한 관심은 나날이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제 사무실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프랑스 공영방송 티에프원에서 저희 플랫폼과 저희 스토리를 취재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작은 온라인 플랫폼이 어떻게 국영방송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그들의 설명을 들어보니 이해가 됐습니다. 윈터 씨, 현재 유럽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비혁명의 중심에 당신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방송 촬영 날, 저는 긴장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외교관 시절에도 어려웠던 일이니까요. 하지만 한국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자 모든 긴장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열정적으로 한국 기업들의 정직함, 장인 정신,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설명했습니다. 이 작은 된장은 단순한 식품이 아닙니다. 수백 년의 전통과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비누는 화학물질 대신 자연 재료로만 만들어졌고요. 이 도자기는 장인의 혼이 담겨 있습니다. 방송은 삼십 분 분량이었지만 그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저희 사이트는 접속자 폭주로 완전히 마비됐습니다. 한국 제품에 대한 문의가 쇄도했고 저는 밤새 이메일에 답변하느라 바빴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 기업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제게 연락해왔습니다. 저희 브랜드가 정말 유럽에서 팔리고 있나요? 한 중소기업 대표는 눈물을 글썽이며 물었습니다. 그 회사는 이십 년 넘게 한국 시장에서만 활동해온 작은 기업이었는데 하루아침에 유럽 시장에 진출하게 된 겁니다. 방송 내레이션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문장은 이것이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한국의 진심입니다. 이 문장은 소셜 미디어에서 바이럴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공유했습니다. 방송 이후 일주일 만에 저희 플랫폼에 등록된 모든 한국 제품이 품절입니다. 공급망이 완전히 혼란에 빠졌죠. 한국의 기업들은 긴급히 생산량을 늘려야 했습니다. 한 작은 공방은 직원을 세 배로 늘리고 스물네 시간 생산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안나 씨, 저희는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한국의 도자기 장인이 보내온 메시지는 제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저 역시 감격스러웠습니다. 제가 시작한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큰 파도를 일으킬 줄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었죠. 방송 이후 저는 매일 밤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업들과 더 원활하게 소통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한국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한글은 생각보다 논리적이고 아름다운 문자였습니다. 마치 한국인들의 정신을 반영하는 듯했죠. 체계적이면서도 예술적인 그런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방송 이후 한 달이 지났을 때 유럽의 대형 유통사들이 연달아 저에게 연락해왔습니다. 까르푸, 르클레르, 프랑프리 등 프랑스를 대표하는 유통기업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제안은 명확했습니다. 저희 플랫폼과 협력하여 한국 제품 전용 섹션을 만들고 싶다는 겁니다. 윈터 대표님, 저희 구백 개 매장에 La Vue de Korea 코너를 만들고 싶습니다. 조건은 대표님이 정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기쁨이 컸습니다. 하지만 곧 고민이 밀려왔습니다. 대형 유통사와 협력하면 분명 더 많은 노출과 판매가 가능해질 테지만 저희 플랫폼의 가치가 훼손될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깊이 생각한 끝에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중소기업 제품 위주로 유지하고 대기업 제품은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선에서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제품의 스토리와 철학을 함께 전시해야 합니다. 솔직히 거절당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대형 유통사들은 보통 이윤을 최우선시하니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제 조건을 전격 수락했습니다. 그들도 소비자들의 변화를 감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람들은 이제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가치를 소비하고 있었으니까요. 협력이 시작된 지 두 달 만에 리옹 시청에서 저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소비 문화 혁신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은 겁니다. 시상식에서 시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나 윈터는 우리에게 새로운 소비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무분별한 소비가 아닌 가치 있는 소비를 가르쳐 주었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 백화점 갤러리 라파에트의 메인 섹션에 한국 브랜드 전용 공간이 마련됐을 때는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으니까요. 한국의 작은 공방에서 만든 도자기, 천연 화장품, 전통차 등이 파리의 중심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기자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윈터 대표, 이제 당신은 막대한 영향력을 가진 씨이오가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믿는 건 자본이 아니라 한국의 철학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진정성을 알리는 것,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이 말은 다음 날 신문의 헤드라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감했고 더 많은 소비자들이 저희 플랫폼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공이 커질수록 새로운 도전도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성공이 커지면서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의 몇몇 대기업에서 저희 플랫폼을 인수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혀온 겁니다. 제안 금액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저는 하룻밤 사이에 억만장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윈터 대표님, 저희는 귀사의 플랫폼을 통해 유럽 시장 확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좋은 조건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흔들렸습니다. 그 돈이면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곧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플랫폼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가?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인가? 고민 끝에 저는 회사를 팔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내부 갈등을 불러왔습니다. 저희 팀원 중 일부는 판매에 찬성했습니다. 그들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죠. 안나, 생각해봐. 그 자금으로 우리는 더 큰 일을 할 수 있어. 더 많은 중소기업을 도울 수 있다고. 격렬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밤새 회의실에서 논쟁이 벌어졌죠. 저는 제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나는 한국의 진정성을 전하려 했지. 파는 사람이 되고 싶진 않았어요. 이 플랫폼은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하나의 운동이고 메시지입니다. 다행히 대부분의 팀원들이 제 뜻에 공감해 주었습니다. 한 마케팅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킬 건 철학이지 가격이 아니에요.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를 기억하세요. 우리는 세상을 바꾸고 싶었잖아요. 결국 저희는 단합된 모습으로 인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강한 팀워크로 일할 수 있게 되었죠. 이 과정에서 저는 한국 기업들이 보여준 진정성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대부분의 중소기업 대표들이 저희 결정을 지지해 주었거든요. 윈터 대표님, 돈보다 가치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항상 그런 선택을 해왔습니다. 이 말은 한국의 한 전통 도자기 장인이 보내온 메시지였습니다. 그분은 수십 년간 대기업의 유혹을 뿌리치고 전통 방식을 고수해왔습니다. 더 쉽고 빠른 방법이 있었지만 그는 정도를 걸었죠. 그런 정신이 한국 제품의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했습니다. 인수 제안을 거절한 후 저희는 오히려 더 많은 소비자들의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희 결정을 응원했고 더 많은 한국 제품을 찾게 되었습니다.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된 셈이었죠. 저는 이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비즈니스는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가치를 전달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한국의 기업들이 오랫동안 실천해온 철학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플랫폼이 성장하면서 유럽 정부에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프랑스 농림부에서 공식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문제가 생겼나 걱정했지만 내용은 전혀 달랐습니다. 윈터 대표님, 저희가 귀하의 플랫폼을 통해 소개된 한국의 친환경 농업기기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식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농림부 차관과의 미팅에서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프랑스 정부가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상품 구매가 아니라 국가적 정책 변화였습니다. 프랑스의 몇몇 농업 지역에서 시범 사업을 시작할 예정이라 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생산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과 일치하죠. 농림부 차관의 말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독일과 핀란드 정부도 유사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들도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 도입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중개자 역할을 하게 되었고 한국 기업들과 유럽 정부 사이의 가교가 되었습니다. 안나, 당신의 활동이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 국가 간 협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유럽 소비자 행동위원회에서 저를 자문위원으로 초빙하며 한 말이었습니다. 그들은 소비 문화의 변화와 윤리적 소비에 대한 제 의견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유럽 농업의 미래가 되어가는 모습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때는 프랑스나 네덜란드, 독일이 농업 기술의 선두주자였는데 이제는 한국에서 배우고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유 공식 발표문에 Korean Value라는 단어가 명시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기술뿐만 아니라 그 기술 뒤에 숨겨진 철학과 가치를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배워야 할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들의 조화로운 접근 방식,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추구하는 철학입니다. 이는 이유 농업위원회 의장의 발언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단순히 몇몇 한국 제품을 소개하는 작은 플랫폼이었는데 이제는 유럽의 정책 변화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겁니다. 한국의 한 중소기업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윈터 대표님, 저희는 사십 년간 한국에서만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저희 제품이 유럽 정부의 공식 정책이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자부심과 감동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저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저 역시 이 변화의 한 부분이 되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한국과 유럽 두 문화 사이의 가교가 되어 세상을 조금이나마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제 플랫폼은 단순한 쇼핑몰을 넘어 문화 교류의 중심지가 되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철학과 가치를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한국 문화 강좌를 개설하고 한국 장인들을 초청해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저 자신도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성공적인 플랫폼 운영과 유럽 정부와의 협력으로 인해 저는 스위스 다보스 포럼의 연설자로 초청받게 되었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의 중심 무대에 서게 된 것입니다. 처음 소식을 들었을 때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영국 출신의 평범한 외교관이었던 제가 세계 지도자들 앞에서 연설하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포럼 당일 저는 무대에 오르기 전 심호흡을 했습니다. 객석에는 전 세계 정상들과 기업 총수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긴장되었지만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 저는 변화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목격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변화에 관해서요. 제 연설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플랫폼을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한국 기업들과의 만남, 그리고 유럽 소비자들의 변화까지 모든 과정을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조용한 나라에서 가장 큰 변화를 봤습니다. 그것이 한국입니다. 제 말에 객석에서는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국은 화려한 홍보나 과장된 마케팅 없이 오직 제품의 진정성만으로 유럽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연설 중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한국은 싸서가 아니라 진심이 보이기 때문에 선택받는 나라입니다. 오늘날 소비자들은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선택합니다. 그들은 기업의 철학, 윤리, 진정성을 보고 지갑을 엽니다. 저는 한국 중소기업의 사례들을 구체적으로 소개했습니다. 사십 년간 한 가지 기술만 연구한 장인들, 환경을 위해 이윤을 포기한 기업들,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려는 회사들의 이야기였죠. 이것이 한국의 힘입니다. 그들은 빠른 성공보다 올바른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그들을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연설의 마지막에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없다면 세계가 멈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들의 기술과 철학은 이미 우리 일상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기기들, 소비하는 제품들, 그리고 점점 더 중요해지는 가치들은 모두 한국에서 온 것입니다. 연설이 끝나자 기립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온 저를 각국 대표들이 둘러싸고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그들은 한국 제품과의 협력 방안을 묻고 공동 협약을 제안했습니다. 윈터 씨, 우리나라에도 한국 중소기업 제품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저희 국가에도 도입하고 싶습니다. 한국의 중소기업들과 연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질문이 쏟아지는 동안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제가 믿었던 가치, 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세계 지도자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즈니스 성공을 넘어 문화적, 철학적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다보스 포럼 이후 저희 플랫폼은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더 많은 나라에서 한국의 중소기업 제품을 찾게 되었고, 더 많은 정부가 한국의 기술과 철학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큰 보람은 한국 기업인들의 변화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것을 보며 더욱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대기업만이 세계 시장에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게 된 겁니다. 윈터 대표님, 당신 덕분에 저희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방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중소기업 대표의 말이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다보스 포럼 연설 이후 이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매년 한국을 방문합니다. 연설의 마지막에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 방문했을 때의 그 설렘과 감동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한국의 거리, 사람들, 그리고 문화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여전히 저를 매료시킵니다. 제 서재에는 한글로 된 시집과 윤리 소비에 관한 한국 보고서들이 가득합니다. 한국어 공부는 쉽지 않지만 그 언어 속에 담긴 철학과 사고방식을 이해하고 싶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플랫폼은 이제 전 세계 이십칠 개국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는 각 나라의 문화적 특성을 존중하면서도 한국의 가치를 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만나게 됩니다. 최근에는 아프리카의 한 마을에서 한국의 태양광 기술이 도입되어 처음으로 전기가 들어온 사례가 있었습니다. 또 남미의 한 지역에서는 한국의 정수기술 덕분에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죠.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제가 하는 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평범한 외교관에서 이제는 한국의 가치를 세계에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한 회의실에서 본 보고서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지난해 한국 방문 중 만난 한 노인 장인의 말이 아직도 제 귀에 맴돕니다. 윈터 양, 우리는 오랫동안 세계가 우리를 알아주길 기다렸소. 하지만 우리는 그저 묵묵히 우리의 길을 갔을 뿐이오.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지. 그의 말처럼 한국은 흐름을 따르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흐름을 만드는 나라였습니다. 그들의 진정성, 철학, 가치는 이제 세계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운 가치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 삶의 사명이 되었으니까요. 한국의 정직함, 진정성, 그리고 혁신 정신은 이제 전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으로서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영국 출신 외교관이 한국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세계에 전하게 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한국은 이제 흐름을 따르는 나라가 아니라 흐름을 만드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중심엔 여러분의 선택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